네, 오늘 지금 와 있는 곳은 호른 페리 타는 선착장인데요. 어제 저희가 헬겔란스카이스텐 루트 첫 번째 휴게소인 징검다리가 있었던 트랄비코센을 한 군데 들렀고, 이 길을 달리면서 나머지 루트를 돌 생각인데, 이 길은 여러 군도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페리를 7번을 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 20분 정도 페리를 타고 안달스보겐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배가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가 포르빅 페리 선착장이거든요. 여기에서는 페리를 타고 한 1시간 정도 건너가요. 우리가 처음에 오토패스라는 걸 등록했었지. 그래서 페리 탈 때마다 자동적으로 결제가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었다라는 거네.
네.
그러면 안 되고 e패스24라는 걸 통해서 톨비를 내고 다녀야 된다는 거지. 이게 톨비를 내는 방식이 오스트리아나 스위스처럼 비넷을 사서 차에 부착하는 방식이 있고, 덴마크처럼 무료인 나라가 있고, 우리나라처럼 톨비를 내는 방식이 있는데, 근데 노르웨이는 사람이 없어. 인건비가 비싼 나라다 보니까 그런지. 그래서 자동 결제하는 방식을 등록을 해놔야 되는데, 보되 요쯤에서 로포텐으로 넘어가는 거는 한 4시간 정도 페리를 타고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왜 4시간이나 걸리지? 우리 덴마크에서 봐봐요. 지금 축적 속도 그대로 둘게요. 지금 이 정도 거리잖아요.
이거는 쾌속선이었나 보지.
아, 그랬나?
응.
거리가 얼추 비슷하죠.
아까 그게 새마을호고 얜 통일호. You know?
무궁화호?
통일호 몰라?
통일은 처음 들어보네.
아.
오늘만 벌써 페리를 세 번째 탔어요.
400m 앞에서 살짝 좌회전입니다.
살짝 좌회전하랍니다. 이 휴게소는 캠핑카 물 보충하는 곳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도착한 곳은 헬겔란스카이스텐 루트에 있는 휴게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경치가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군이 이곳을 점령하면서 만든 요새예요. 그리고 저기 저렇게 박물관도 있는데 오후 4시까지밖에 안 해서 지금은 문을 닫았습니다. 저희는 이곳을 한번 요새를 전체적으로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요새였던 장소의 전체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렌스빅, 이게 요새라는 뜻인데 이거는 이게 뭐지? 우리는 미필자라서 잘 모르겠네. 군필자 도와줘요. 이게 뭐죠?
참호 아니에요? 약간 이건?
지휘 벙커고 command 벙커.
지휘하는 곳?
지휘 벙커.
그래서 이제 운영을 했겠죠.
Gun sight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대공포 놨을 것 같고.
대공포?
비행기 쏘는 이거는 그냥 동굴 지하 벙커 같은 거고.
역시. 지하 벙커.
이런 건 뭐 참호. Air defense position?
포지션.
아, 그거네.
폭격 피하려고? 2차 세계대전 당시였을 테니까 비행기가 미사일 떨고 그랬겠죠.
역시 군필자는 다르시군요. 위병소? 위병소가 뭐야?
부대 출입문이요.
아, 이게 원래 바위인데 여기를 팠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하긴 북한도 땅굴을 파는데 그렇게. 저 안에도 뚫렸어.
전쟁 중에 있으면은 병사들이 이런 개활지로 이동하면은 다 총 맞을 거 아니에요.
아,
여기로 엄폐하면서 이렇게 왔겠죠.
복잡해잖아. 아, 근데 뭐 아직까지는.
오늘 네 번째 타는 페리입니다. 너무 자주 타니까 이제 뭐 새롭지도 않아요. 1시간 동안 가야 되니까 간식을 먹자.
보도에서 로포텐 가는 배를 예약을 하루 전이면 될 줄 알았더니만 한 2, 3일 전에 미리 스케줄 짜가지고 예약을 해야지 계획에 차질이 없어.
결국 내일 로포텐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 페리가 예약이 다 차서 모레 새벽에 제일 빠른 새벽 3시 배를 타고 넘어가게 되었다.
이제 오늘 일정의 마지막 페리를 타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 긴 거리를 이동하고 페리를 5번이나 탔지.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가지고 1100크론에 지불하고 캐빈을 잡았어.
평일치고 비싸긴 하네요, 그죠?
고생했어. 이거는 파스타인데 양념은 떡볶이 양념이에요. 오뎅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맛있으면 되는 거야.
맛이 어때?
쫄볶이.
신기한 맛이야, 근데.
그냥 국물 떡볶이에 우동사리 넣어 먹는 맛인데? 그냥 진짜 딱 그런 느낌인데?
한국 맛이지.
근데 딱 한국 맛인데 떡이 없으니까 허전하네.
떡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여기서는.
좀 view라 비싼 걸로 생각을 해야겠네. 이 정도.
우리가 아까 타고 들어왔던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